가쁜 스피커 해체쇼.
안녕하세요. 상당히 잡음이 심했지만 창피해서 크게 말할 수가 없다고.
이게 한 조각.
뭔가 떨어질 걸 알지만 떨어진 날은 맥주를 먹어야 돼. 응.
떨어질 걸.
어, 저렇게 늙고 싶다.
응.
잡지가 아니고.
나는 오늘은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그 매. 마음이 정화야. 이거?
Halloween 스푼?
스푼? 진짜 최고예요.
완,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선그으시네. 라인이 있으시다. 너무 good, 너무 good, 너무 good. 저는 먹은 거 맞아요.
그녀들, 그녀들의 먹는.
죄송해요. 이 언니는 마셔.
Your U V exposure, make sure you're not like you.
그래서요. 설탕 파세요? 소금 파세요?
아니, 기분에 따라 달라요. 굉장히 delicate한 것 같아요.
<laughs> 언제가 설탕이고 언제가 소금이야?
아, 소금은 약간 입이 달다.
입이 달 때.
약간의 낯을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를 먹었을 때 소금을 먹는 거네? 뭘 안 먹었을 때가 그럼 설탕?
그치? 그러니까 디폴트는 설탕이야. 근데 설탕이 살짝 질리잖아.
그래?
먹다 보면.
그래.
아, 약간의 질려요.
이탈리아 안 갔다고.
이탈리아야.
인도 <laughs> 알지?
아니라고. 인도 이거지.
아니, 쌈.
에이에스엠알. 내 롤모델은 언니야. 나? 먹어도 끼지 않는. 이런 거에 대신 나. 아, 오늘 편집해야지.
박스 너무 크지?
응. 그래, 스무 조각인데.
아우, 음, 와우. 뭐 수준이야 지금. 야, 넌 확실히 네 보법이 다르다. 잘 먹는 애들은 공 그, 그 손다리부터 먹더라고. 보법?
아, 진짜. 삼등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피해. 나 이렇게 많이 먹으면 토한다. 나 내 신발 다 입었어. 나도.
언제 또 빨리 오가 보고 싶어. 집에 올 때 좀 멀리서 내려서 걸어가야 돼.
그래도 좋아.
네, 한국에서 갔을 때는 지훈이 보고 싶어. 음, 오뎅 미친. 할 만큼 좋아하는 거야?
응, 결혼 생각이 있나 보다.
어.
가능할 테니.
Don't use the microphone. Pull away from your face.
추워요.
레전드 합, 합격에 미쳐서 합격 저장해놓은 거.
색감.
그러니까 지금 뽑힌 사람들이 거의 다 아다리가 잘 맞았던 거야.
음.
어, 이 뭐야 이게 지금. 당황스러워 진짜. 갈래 우리? 하나 먹기엔 좀 양심이 끌리잖아.
양심? 양심 버려.
없어?
어, 너무 귀엽다. 펌킨 브라운이래.
아유.
난 펌킨 좋아. 아, 이.
어렸을 때부터 하도 호박 닮았다는 많이 들어가지고 호박 안 먹고 싶어. 엄마는 호박 닮았대. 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 무슨 소리?
너 그거 그거 알지?
뭐?
여 애기 때 이렇게 돌아가는 야 데블스 아 뭐지 그거? 마이 데본?
뭐?
아니 뭐지 그거?
뭐?
그, 그 애니메이션 다 여기서 계란은 한 두 번 사왔나?
치조? 그래?
아니, 저번에 한 번 샀다가 깨진 적이 있어서 안 사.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여기.
어, 이거 뭐야? 징그러워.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얘네가 귀엽다. 얘네가 진짜 귀엽다.
장난감 같지 않아?
여주 같아, 여주.
장난감 같아.
<laughs> 자기가
아, 오늘
네.
샌드위치를 더 많이 먹는 편인데. 그냥, 그냥 완전 내가 그냥 노하우 넘겼거든?
응. 응.
그 그냥 안 돼.
그래서 춤추는 거 엄마가 봤거든? 우리 엄마가 너 뭐하고 다니니? 그 우리 저거 저 고구마 심는 거 도와드리러?
어? 어? 어. 와플부츠. 음.
아 잠깐만 내 병따개 자랑해야 돼.
병따개 자랑하는 끼야이.
요새 이렇게 하는 거래요. 어, 이렇게요?
이렇게.
밥은
오늘의 안주는 홈런볼. 갖다 주셨어요. 제 거예요. <laughs>
총 뭐야?
그거 근데 그 police.
응.
근데 넌 파도를 타.
진짜? 없어.
근데 열심히 하고 있어, 나. 꾸준히.
그건 인정.
응. 웨이트.
어때 언니?
좋아. 먼저 먹어.
Nothing nice. Vegas in my eyes. Jesus Christ. I be spinning valley circle blocks till I'm dizzy.
응? 어떡해? 뭐야?
왜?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저거 갖고.
이름이 맥, 맥이야, 맥. 접시가 있네.
나의 plate 너무 웃겨.
음, 음.
참치 괜찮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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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내 초점.
말차 푸딩 맛있다. 하루에 한 번 상영.
솔래기?
응.
과연.
어, 나왔다.
나 아직 안 읽었어. 읽었어?
어.
음. 난 이 포춘쿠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약간 샘배 같잖아.
이거 좋아해.
나 요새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더 착하게 살아야겠다.
직면해야겠다.
넌 완전. 아, 여기 단골 돼야 될 것 같아. 맛만 있으면 진짜. 진짜 완전 이거세요.
He's right behind you!
이쁘.